신속한 컴퓨터 수리입니다. 부팅이 안되고 검은 화면에 마우스만 보이는 증상으로 출장을 다녀왔습니다. 누구나 예상하시겠죠? 윈도우 손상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웬디 일 테라바이트 하드디스크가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사용자를 설득해서 SATA SSD 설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컴퓨터 덮개를 열었는데 내부에 먼지가 많지만 치명적이진 않습니다. 구성이 참 알차지만 에이엠디는 이상하게 불안하더라고요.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도 살짝 충격을 줬지만 이상 없었습니다. 사용량이 좀 많아서 이백사십 기가바이트 정도는 사용해야 했습니다. KLEVV SATA SSD 이백사십 기가바이트를 장착했습니다. 최근 출시되는 케이스는 기본적으로 공간을 제공하죠? 너무 저렴한 제품이라면 없을 수도 있으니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대부분 느린 속도 때문에 검은 화면에 마우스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소한 속도라도 업그레이드 한다면 손상률도 줄일 수 있습니다. 전원을 켜고 에프 투를 눌러 바이오스에 진입했습니다. 새로운 저장 장치는 잘 인식하고 유에스비 씨디롬으로 부팅 순서를 변경합니다. 이전에는 모르겠지만 윈도우 십으로 설치해드렸습니다. 각종 프로그램도 함께 설치해드렸습니다. 속도는 이전과 다르게 너무 빨라졌다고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장 장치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은 바로 연결할 수 있었고 드라이버는 자동으로 설치됐습니다. 이제 어디를 가더라도 에이엠디로 구성된 컴퓨터를 많이 봅니다. 하지만 인텔을 권하고 싶네요. 가성비는 좋다지만 안정성은 아직 따라오지 못한 듯합니다. 지금까지 신속한 컴퓨터 수리의 진짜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